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8장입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 주소서 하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자기 어린아이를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보고 꾸짖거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 자는 결단코 거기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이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해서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앞서서 가는 자들이 그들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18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 이 중요한 교훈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이 장은 여러 가지 비유로 말씀이 되어 있고 이 비유 안에 각각 중요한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야기를 통해서 특히 가장 첫 번째 누가복음 18장 1절, 이 중요한 내용을 먼저 말씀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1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네, 1장 1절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먼저 기억해야 될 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낙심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이 중심적인 내용을 가지고 네 가지 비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첫 번째 비유로는 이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입니다. 이 제가 말씀을 전하려는 이 네 가지의 비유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특히 재판장과 과부의 비유는 이 불의한 재판장, 정확하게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재판장이 이 끈질긴 한 과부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작동되고 하나님이 도대체 어떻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는 이 단순하면, 이 기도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 이 뜻보다 더 나아가서 이 중요한 뜻은 오늘 핵심 문장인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봤을 때 이 부분은 과부에 대하여서 초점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 과부는 이 불의한 재판장임에 압니다. 정확하게 자기의 의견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의견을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옛날에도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이 과부라는 이 직업이라기보다는 상태가 있을 때 더욱더 힘겨운 삶을 살았고 특히 가족조차 돌보지 않는 상태일 가능성이 많이 높습니다. 한마디로 가장 낮은 자, 아무도 돌보지 않는 자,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나의 뜻을 듣지 않는 이 재판장이라도 이 조금이라도 작은 가능성을 보여서 거기에 계속 나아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 과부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라. 이 과부는 이 낙심하지 않고 끈질기게 이 불의한 재판장에게 자기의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판장은 이 과부의 끈질긴 호소함을 듣고 마침내 과부의 이런 여러 가지 억울한 문제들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첫 번째 비유에서 말씀하셨듯이 이 과부처럼 낙심하지 말고 이 끝까지 붙잡고 구하라. 그리고 이 과부는 불의한 재판장이 있지만 우리는 이 불의한 재판장에 비교도 되지 않을 만큼 큰 사랑을 지니고 계시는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로 계시고 그 아버지께 부르짖으면 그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우리의 원한을 그리고 이 원한을 그리고 문제들을 바로 해결해 주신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도 많이 들어봤습니다. 이 바리새인은 이 정확하게 이 9절에 보시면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 반대로는 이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지 않고 다른 자에게 무시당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예수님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특히 이 비유를 봤을 때 이 바리새인들은 따로 서서 기도하고 율법도 다 지키고 이 세리, 정확하게는 이 같은 백성의 고혈을 빨아먹는 직업인 이 세리와 다른 이 감사를 전하고 있지만 그 감사 기도 제목 안에는 이 세리보다 더 낫다는 오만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만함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그 기도는 하나님께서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는 세리든지 바리새인이든지 의롭다함을 입은 사람이라도 이 죄인의 상태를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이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과 다르게 이 세리가 자기의 마음을 토설하는 그 긍휼을 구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면서 예수님께서 그 사람이 진정한 의인이다, 의로운 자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세리는 자기가 어떤 직업인 줄도 압니다. 그렇기에 오늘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은 이 세리처럼 내가 어쩌면 너무 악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평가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선한 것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세리처럼 하나님께 회개하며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나아간 것 같이 이 자기가 엄청 악하고 다른 사람에게 멸시당하는 자들도, 이 정확하게는 자기가 악하고 다른 사람에게 멸시당하는 자들이 또 하나님께 꼭 나와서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세 번째 비유에서는 이 어린아이들이 또 나옵니다. 여기에서도 똑같이 이 어린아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또 제자들이 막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제자들의 행동에 꾸짖으시고 오히려 어린아이들을 불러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가장 중요한 예수님께서 이야기하고 계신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들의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어린아이들도 예수님께 나아갔고 그리고 제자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예수님에게 나아갔습니다. 오히려 정확하게 제자들이 막았지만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아이들을 불러 가까이 하게 하셨음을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낙심하지 말고 앞에 말했듯이 이 과부처럼 죄 많은 세리처럼 연약한 어린아이들처럼 이 낙심하지 말고 기도로 성실하고 신실하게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 앞에 세 명과 다르게 이 부자 관리가 나옵니다. 이 부자 관리는 이 생각보다 많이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부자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계명을 다 지켰고, 그리고 예수님이 정확하게 자기가 묻는 이 선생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신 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영생을 알고 계시는 분, 이 영생을 안다는 것은 일반 사람이 아니고 랍비도 아니며 대제사장도 아니며 정확하게는 이 주인이신 하나님밖에 모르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당당하게 제가 지키고 있던 모든 계명과 율법과 선한 행동들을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말을 다 듣고 동의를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인정하지만 22절에 보시면 한 가지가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정확하게는 자기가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오히려 앞에 연약한 자들과는 다릅니다. 자기는 정확하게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오만을 가지고 있었지는 않았고, 하지만 이 과부나 세리나 어린아이처럼 이 연약하지도 않았습니다. 계명도 잘 지키고 부유도 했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이 관리는 끝까지 신실하게 기도하지 못했고, 그렇기에 이 크나큰 자기가 좋아했던 것에 넘어져서 낙심하여 심히 근심하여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낙심하지 않고 기도하게 된다면 오늘 누가복음 18장에서 예수님께서는 1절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이 낙심하지 않고 이 기도로서 묵묵히 지키는 자들에게는 어린아이의 비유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에게 임하며 하늘의 보화도 그들에게 상으로 임하실 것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부 다 하지는 못했지만 하늘나라의 비유와 이 기도와 낙심하지 않는 것으로 우리는 하늘나라 그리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우리에게 어떠한 말을 전해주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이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결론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으면, 그리고 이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들은 도대체 어떤 것을 누리는가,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연약하지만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정확하게는 하나님께 나아올 수 없는 존재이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그 긍휼과 자비를 구하며 끝까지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어린아이가 제자들이 막아도 기꺼이 품에 안으셨듯이 죄 많은 우리들도 기꺼이 주님의 품 안에 안겨서 하늘 상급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지 말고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이야기한 것 같이 비유에 말씀하신 것 같이 겸손히 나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을 가져야 하며, 그리고 아이의 가장 중요한 것은 아버지이듯이 우리도 세상의 그 어떤 우선순위보다 하나님 아버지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누가복음 18장을 통해서 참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나아가야 되며 그리고 우리의 뒤에 누가 있으시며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크게 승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성도님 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이 시간 기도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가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선하고 바르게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동광교회 비전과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그리고 교역자들과 직분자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는 2025년 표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들의 기도 제목을 붙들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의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로이 돌아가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